여러분들은 상쇄 두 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이 패치는 하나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패치가 진짜 의미 없는 게
그거는 실패한 게 맞는데 그 사실 오프너 칼질은 퍼클 오 데미지 너프에서 거의 끝났다고 봐도 돼요.
이 패치는 진짜 말도 안 된다니까? 스틱 스핀 한번 해보세요. 자, 님들 제가 개쩌는 거 보여드릴게요. 스틱 스핀 두 번으로. 와, 이게 진짜 말이 되냐? 예전에는 스틱 스핀을 사 데미지를 상대가 보내면은 나는 무조건 그 사 데미지를 받고 쐈어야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상쇄해버린다는 선택지가 하나 더 생겼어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어떤 게임이든 내가 조금 더 상대보다 잘하면 내가 좀 더 유리해야 되는 게 맞아요. 상대가 나보다 공격 늦게 보냈다고 초반에 상쇄 두 배를 해주는 건 상대가 백 미터 달리기 십 초 안에 들어갔으니까 이십 초 안에 들어간 사람 발 밑에 무빙워크 깔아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늦게 출발했는데 공격이 보정이 붙는 게 말이 돼요? 상쇄 두 배는 진짜 없어져야 되는 패치가 맞아요. 상쇄 두 배 추가한 이유가 오프너 때문이었으면은 상쇄 두 배를 한 삼 가방까지로 해주던가. 애초에 고수 구간에서는 시즌 일 때부터 오프너에 죽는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속도가 크게 밀리지 않는다면 운이 좋아야 한두 번 오프너로 죽일 수가 있었는데 초보 구간에서 오프너가 심하게 강력한 현상을 막겠다면 초보 구간에서 체감이 안 되는 패치를 하는 게 맞나? 지금 당장 시즌 투로 바뀌어가지고 초보들이 어떤 플레이를 하는지 가장 잘 지켜볼 수 있는 곳이 팬클립이거든요. 근데 시청자분들이 보내주시는 영상의 대부분이 죄다 mechanical이거나 extended 에스디피씨 같은 거예요. 상쇄 두 배를 걸어놔도 확장을 해서 상쇄를 회피해버린다니까? 만약 상쇄 두 배가 초보 구간에서 오프너가 너무 강력한 현상을 막기 위해서 패치가 된 거라면 이건 정말 실패한 패치가 맞아요. 이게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거라고 판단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테트리스를 굉장히 오래한 전문가분을 한번 초대해봤습니다. 혹시 전 시즌 점수가 어떻게 되시나요?
일 시즌 이제 이만 사천구백팔십사?
뭐 세계 몇 위쯤 되셨나요?
팔십오 위쯤 되죠.
와, 알겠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상쇄 두 배에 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상대가 나보다 공격을 더 많이 보낸 상태에서 이 가방까지는 상쇄가 두 배로 들어가는 건데 저희가 이걸 대화를 하면서 상쇄 두 배는 되게 근본 없는 패치다, 이거 오프너 견제 목적으로 낸 것 같은데 오프너 견제는 일도 안 되고 있고 악용만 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대화가 되는데, 아 그냥 일단 한번 보세요. 이거 <laughs> 이거 되게 불합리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다 생각하는데 저는 불합리하지 않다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확실히 해야 되는 게 한 가지 있는데 불합리하지 않다고 이게 좋은 패치라는 건 아니거든요.
아,
일단 이 패치는 하나도 좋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아까 이제 사람들이 말했듯이 이게 오프너를 죽이려고 만든 느낌이잖아요. 죽지 않았어요. 하나도. 스틱 스핀이 오히려 세졌어요. 왜냐하면 T 싱글로 이제 더블이 상쇄가 되니까.
그거 진짜 말도 안 되는 패치라고 생각해요, 진짜.
근데 이게 불합리해 보이지만 지금 back-to-back 차이 혹시 보실래요? 서지라는 시스템이 이제 추가돼서 사실 back-to-back 차이로도 이미 이게 좀 더 유리하거든요.
그러면은 굳이 이 상황에 한정되지 말고 이런 느낌은 어때요?
네.
이러면은 이제 back-to-back 차이는 똑같잖아요? 근데 자원으로 쓸 필드가 더 많아요. 이런 게 좀 불합리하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나는 이십 줄을 지웠는데 상대는 열 줄을 지운 것만으로도 상쇄가 돼서 똑같이 시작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근데 기준이 상위권이냐 중간쯤이냐에 따라서 다른데, 사실 상위권이 아닌 사람들은 여기까지 생각을 못 하잖아요.
아, 그죠, 그죠. 상위권 기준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상위권 기준에서는 이제 서로 알고 있잖아요. 제가 티에스디를 만들었는데 상대가 이제 스틱 스핀 싱글을 일부러 상쇄하려고 기다리는 게 보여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일부러 안 보내고 이제 공격을 모은다.
그쵸, 그쵸. 똑같이 안 보이겠죠? 그래서 이게 패치가 진짜 의미 없는 게 오프너 이제 약화잖아요. 이제 뉴비들이 오프너에 많이 죽는다고 해서. 근데 뉴비들은 사실 이 상세 데미지를 신경 쓰지 않습니다.
진짜 이 패치가 실전에서 뭐 어떻게 플레이하면은 상대보다 손해보지 않는다 뭐 이런 개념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패치의 의도가 오프너를 잡는 거였는데 지금 못 잡고 있으니까 이 패치는 실패한 패치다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 아까 레드 이삼일님이랑 대화하는 거 들으셨죠?
네.
상쇄 두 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혹시 그 키밀령님도 레드 이삼일님이랑 같은 생각이신가요?
확실히 그 상쇄 두 배의 목적이 오프너를 죽이기였다면 그거는 실패한 게 맞는데, 그게 아니라 뭐 다른 의도가 있었을지도 한번 봐야 될 것이고,
아, 그러면 굳이 오프너만 견제하는 게 아니라 다른 목적도 있었을 것이다. 혹시 추측되는 게 있을까요?
분명히 X랭크에서도 초반에 기다렸다가 상대 딜 받아먹는 플레이 하는 사람들이 생겼고, 실제로 그 플레이 스타일이 원래 시즌 원 때는 안 통했었거든요.
네.
시즌 투 와서 이제 통해요.
아, 그러면은 너무 강력한 스트라이더에 대한 대항 패치? 그런 느낌일까요?
저 사실 이제 오스크가 오프너를 싫어한다라고 하지만 그 사실 오프너 칼질은 퍼클 오 데미지 너프에서 거의 끝났다고 봐도 돼요.
어, 저는 그 상쇄 두 배가 무조건 오프너 저격 패치인 줄 알았는데 striding이 아닌 다른 플레이 스타일을 부흥시키기 위한 목적도 어느 정도 있었네요?
그래서 사람들 플레이 스타일이 일단 조금 다양해졌어요. 예전처럼 오프너 쓰고 back-to-back 있고 back-to-back 먼저 끊어진 사람이 패배, 이게 아니라 오프너 쓸 사람은 쓰고 받아먹을 사람은 받아먹고, 그 다음에 미드게임을 들어가도 all spin을 할 사람은 all spin을 하고 아닌 사람은 T스핀 테트리스 위주로 속도 최대한 끌어올려서 뽑아먹고, 플레이 스타일이 다 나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리그가 사람만 더 많아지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런 시점으로 보는 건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오프너를 견제하기 위한 그런 목적에서 생각했을 때는 실패한 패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식으로 플레이 스타일이 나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사실 오스크가 오프너를 싫어한다라고 많이 알려져 있긴 하지만 오스크가 사실 striding도 많이 너프 시키려고 했었죠. 그러니까 이제 당장 패치만 살펴봐도 all spin 넣은 것도 striding 하는 거 너프하려고 한 거고, 이제 back-to-back이 안 깨져서 스트라이더가 계속 득세하고 있으니까 쓰레기줄 지우는 테트리스와 T스핀에 일 데미지씩 더 줬죠. 그런 방식으로 striding에 조금씩 불이익이 생기고 있어요.
아, 이게 밸런스를 잡기 위한 패치, 와, 상상도 못했는데요?
이렇게 오늘 상쇄 두 배에 관해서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해봤는데요. 단순히 오프너를 nerf하기 위함인지 혹은 진짜로 striding을 견제하기 위함인지는 테트리오가 공식 답변을 해주기 전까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래도 이 상쇄 두 배에 아직 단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T싱글이 T더블 상쇄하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말도 안 돼요. 그리고 키밀룡님과의 대화에서 여러가지 추측들이 제시됐잖아요. 그 추측이 사실이어서 정말 테트리오 팀이 플레이 스타일들의 균형을 잘 맞추어 나가면 좋겠습니다. 확실히 상쇄 두 배가 생김으로써 처음에 기다렸다가 상대의 공격을 이용하는 그런 플레이 스타일이 striding을 견제해주는 좋은 효과도 있지만 T스핀 싱글이 T스핀 더블 상대로 상쇄를 해서 T스핀 싱글 build들이 체급이 올라가는 건 단점이라고 보거든요. 개발자가 가장 싫어하는 게 초보 단계에서 오프너로 날먹하는 건데 지금 스틱 스핀 혹은 extended가 굉장히 우세하단 말이죠. 고수 구간에서는 사실상 당해주는 사람이 없다시피 해도 초보 구간 패왕이라고 불리는 만큼 다른 perfect clear build들을 nerf한 것과 마찬가지로 스틱 스핀 또한 다른 오프너들과 비슷하게 밸런스를 맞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지금의 상쇄 두 배보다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진짜 좋은 아이디어다 싶으면 제가 개발자한테 direct로 꽂을게요. 아, 그리고 이번 상쇄 두 배가 추가된 뒤로 플레이 스타일들이 되게 많아졌다고 했잖아요. 이 영상 편집을 다 끝낸 정확히 오늘이 깎기 챌린지 구십구 일째거든요. 댓글로 제가 다음 챌린지를 어떤 플레이 스타일을 연습해볼지 추천해주시면 진지하게 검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